안녕하세요. 여행하는 작곡가입니다. 오랜만에 저의 전문 분야 콘텐츠로 돌아왔습니다. 자, 첫 번째는 음악학원 인테리어에서 가장 비용이 많이 들면서도 해놓고도 효과가 있을까 하는 걱정이 끊임없이 이어지는 방음 공사입니다. 자, 비용을 줄이는 가장 첫 번째 확실한 방법, 방음 공사가 필요한 구역 면적을 먼저 정하자입니다. 방음공사가 바닥, 방음, 진동까지 잡는 방진까지 필요한지 아니면 벽만 필요한지, 천정까지 완벽 방음이 필요한지, 그리고 제법 큰 견적을 잡아먹는 문은 어떻게 할 것인지, 터닝 도어를 할 것인지 아니 그냥 방문을 할 것인지를 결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거 정말 견적 금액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니 꼭 주변 상황을 보면서 결정하셔야 합니다. 그냥 면적만 알려주고 이렇게 방을 몇 개 나눌 겁니다, 이렇게 공사하고 싶습니다 라고 실제 견적을 받아보니 6천만 원 정도 나오더군요. 다시 구역을 나눠서 여기는 방음 필요하고 방음이 필요 없는 부분을 나누니 무려 2천만 원, 3배 아래로 더 적게 나온 경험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악기의 종류도 중요합니다. 드럼이다, 뭐 이거 견적 금액이 후덜덜합니다. 어떤 악기를 교육할 것인지, 어떤 악기 수업을 개설할 것인지도 먼저 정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최근에 어떤 학원에 갔더니 상담실, 이론실까지 정말 완벽 방음을 해놓은 학원을 봤습니다. 어마어마하게 좋더군요. 뭐 그럴 수도 있습니다. 뭐 주머니 사정이 좋으면야 뭔들 못하겠습니까? 문제는 음악 교육 사업이 수천만 원의 시설비 투자 대비 사업 수입을 주는 사업이냐는 것이죠. 뭐 1억 들여서 월 매출 3, 4억을 찍는다. 뭐 시설 1억 들이는 게 뭐 대수냐 싶지만 음악 교육 사업은 운영하다 보면 시설보다는 교육, 즉 소프트웨어가 수익을 결정하는 가장 큰 요소이고, 고액 시설 투자만 한다고 해서 수입을 내는 사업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시설 투자는 정말 필요하고 최소한으로 가성비 높게 투자해야 하는 게 음악교육 사업입니다. 자, 본론으로 돌아와 예비 원장님께서 들어가시고자 하는 학원 자리가 그냥 단독층이고 위층에는 태권도 학원이 있고 아래층에는 댄스 학원이 있다. 그리고 양옆에는 아무 상가도 없다. 자, 그럼 방음의 정도는 어느 정도만 해야 할까요? 감이 오시죠? 반대로 옆에는 수학학원, 아래에는 독서실, 방음공사, 벽 방음뿐만 아니라 층간 방진, 방음공사까지 생각해야 될 겁니다. 그러면 또 생각할 수 있죠. 굳이 이 자리에 들어가야 하나? 자, 방음이 꼭 필요한 부분, 그리고 주변 환경을 생각해서 인테리어 견적을 내면 초기 투자 비용이 정말 확 줄어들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방음공사 필요 부분 고려사항에 운영시간을 넣는 것도 견적을 줄이는 하나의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아이들의 피아노 수업 위주라 오후 2시부터 6시까지는 소음 발생이 가장 많이 되는데 그 시간대 역 상가 주변 환경이 굳이 소음 피해를 받을 만한 환경이 아니다? 그럼 뭐 방음 그냥 칸막이 공사만 해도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주변 환경과 공간, 그리고 시간을 생각한 후 인테리어 견적을 받으면 최소 50% 이상 인테리어 견적을 줄일 수 있다는 거 믿어보시고 한번 견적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너는 어떻게 했는데 물어보시면 이론 공부를 하는 공간은 경량 래핑 칸막이 시공을 했습니다. 합주 수업과 드럼 수업이 필요한 부분은 방음 부스 시공을 했습니다. 방음 부스? 그럼 방음 부스가 낫나요? 공사가 낫나요? 이런 궁금증이 생기실 겁니다. 그건 얼만큼 많은 방을 방음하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저는 저비용 최대 효과를 얻기 위해 이전 철거 시 근심을 미리 덜고자 이전이 가능한 방음부스 래핑 칸막이를 시공했습니다. 자, 이 시설을 꾸미는데 얼마 들었는지 궁금하시죠? 이 시설을 꾸미는데 정말 딱 1200만원 정도 들었습니다. 래핑 칸막이에 업라이트를 피아노 넣었는데 방음이 괜찮냐고? 라고 물어보시면 저는 바로 사일런트를 설치했습니다.
업자 가격으로 받으면 시중가보다 훨씬 저렴하게 시공이 가능하고 확실한 방음 효과와 업라이트 피아노의 컨디션으로 크기까지 음색까지 마음대로 조정이 가능하니 뭐 이보다 좋은 게 있을까 싶어 저는 선택을 했습니다. 아이들도 신기해하고요. 입시생들도 만족합니다. 악기들 위주로 방음의 정도를 정하고 견적을 받아야 업자분들도 견적 내기 편하고 예비 원장님도 초기 투자 비용을 줄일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과감히 방음이 필요한가? 필요하면 어느 정도 필요한가? 부분, 시간, 공간을 정하고 견적을 받아보는 게 바로 음악학원 인테리어 비용을 줄이는 가장 확실한 방법 아닐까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아끼지 말아주시고 궁금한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최선을 다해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행하는 작곡가였습니다.